최약체로 평가받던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2018년 슈퍼볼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감동적인 스토리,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오늘 여호수아 그렇게 두각 나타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신실했고 모세의 수종자였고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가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조건, 여호와의 영이 그 가운데 머물고 있었습니다. 즉, 당신 가운데 성전을 사모하며 신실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주야로 하가하며 성령 충만하고 내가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인내하며 뜨겁게 살아간다면 당신은 반드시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챔피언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챔피언으로, 내 부르심을 완성할 수 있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